안녕하세요. 무지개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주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인 그 기능이 낮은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에게 도움이 되는 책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들의 전반적인 내용을 쭉 다 정리해 놓은 아주 유명한 책이죠. 자폐 스펙트럼 장애 A to Z, 이 양문봉 신석호 지음 이 책을 보시면 여기에 지금 자폐 스펙트럼에 대한 평가나 아니면은 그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한테 어떤 치료가 효과적인지, 또 어떻게 사회성 기술을 가르쳐야 되는지 아주 간단하고 전반적인 되게 모든 내용들을 담고 있어가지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기능이 낮은 아동들일수록 사실 감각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그 언어 치료를 하면서도 많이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때 많이 도움이 될 만한 책이 이 아이들을 이해하고 돕기 위한 감각통합 큐 앤 에이라는 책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질문으로 그러니까 고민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달아주는 형식의 책이에요. 그래서 저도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의 그런 특성들에 대해서 궁금할 때가 많았는데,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감각적인 부분에서 왜 그런 행동들을 보이는지를 알 수 있어가지고 기능이 낮은 아동들 중에서 감각적인 문제를 보이는 아동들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실 때는 어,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기능이 낮은 아동들에게 치료 목표를 설정할 때 어떤 단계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이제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때는, 어, 사실 이 ABA 방법으로만 치료를 하는 게 옳다는 것이 아니라 단계를 설정할 때 목표를 어디서부터 설정해야 될지 궁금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은 이제 그런 책인데, 집에서 하는 ABA 치료 프로그램 책 세트예요. 그래서 하나는 이제 생활학습, 인지 발달에 대한 부분이 있고, 하나는 의사소통, 언어 발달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여기에 보시면 치료 방법도 자세하게 나와 있고, 이제 어떤 목표를 가지고 활동할 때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단계별로 쭉 정리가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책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아동들 그 언어 이전기 아동들부터 또 문장 수준에 이르기까지 단계별로 접근하기에 좋은 이제 그런 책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책은 정말 유명한 책이죠. 자폐 아동 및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아이를 위한 우리 아이 언어치료 부모 가이드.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되게 두꺼워 보이지만 사실 그림이 많아요. 그리고 글자가 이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어, 치료 목표를 설정하실 때 이 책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, 또 가정에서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 이제 부모 교육 하실 때 이 책을 참고하셔가지고 과제를 내주시면 어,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론적인 부분은 다 이제 학교에서 배우고 어, 졸업을 했지만 어, 정작 이제 아이들마다 다 특성이 다르고 또 이론을 이제 어, 중재에다 적용하려면 좀 당황스러우실 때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, 이런 책들을 참고하시면 근거 기반의 치료를 어, 하실 때 많이 현실적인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